안녕하세요. 통영 천오백오 번 통영 충렬초등학교 육 학년 박규림입니다.
육 학년 손예은입니다.
돌은 돌인데 돌이 아닌 플라스틱 암석!
유락의 형성과 바다 생물에 미치는 영향 탐구입니다.
이런 것들이 지구에 있다. 아마 우리도 한 번쯤은 보았을 것이다. 저희는 암석에 플라스틱이 결합된 새로운 돌인 바로 이 유락에 대해 탐구해 보았습니다. 탐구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는 동해, 서해, 남해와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의 해안을 선정하여 총 네 개의 지역에 유락을 채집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는 다음과 같으며 통영 거제 및 고흥 여수에서는 플라스틱 스피어가 가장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에 파고, 일 분간 파도 횟수, 조수간만의 차, 염도, 해수온도 등을 분석하였으며 양식장에서 사용하는 스티로폼으로 인한 플라스틱 스피어가 발생하며 파도가 센 동해에서는 플라스틱 glomerate가 가장 많았습니다.
탐구 위에서는 채집한 유락의 외형, 크기, 무게, 비중을 측정해 보았으며 유락에 따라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Plasticonglomerate와 plastic sphere는 쓰레기에 가까운 모습으로 비중이 컸으며 pyroplastic은 일반 암석처럼 생겼지만 플라스틱이므로 비중이 비교적 작았습니다. 유락을 담근 물의 초음파 처리 결과는 다음과 같으며 대부분 물의 색이 변하거나 피에이치 값이 상승하였습니다. 유락의 유기물과 무기물 비율 분석을 위해 회화로에서 약 육백 도의 온도로 탄화시켜 보았으며 그 결과는 다음과 같이 plasticonglomerate와 plastic sphere는 무기물이 많이 차지하였고 pyroplastic은 유기물이 많이 차지하였습니다.